AI와 함께하는 50년 전 오늘 결혼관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973년 4월 선데이 서울에는 엘리트 총각 사원들의 결혼 조건과 직장 아가씨들이 바라는 신랑감을 묻는 설문조사 결과가 실렸는데요. 50년 전 이 땅의 청춘 남녀는 어떤 결혼 조건을 생각했을까요? 지금으로서는 껄끄러운 표현도 다수 보이는 당시 선데이 서울 속 주어진 설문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순종형, 장신구형, 어머니형, 친구형 가운데 어느 형의 여자를? 2번 처녀성을 중요시하는가? 3번 학력은 어느 정도 되어야 하는지? 4번 중매와 연애 중 어느 쪽을 선호하는지? 5번 시골 여자와 도시 여자 중 어느 쪽을 선호하는지였습니다. 다음으로 직장 아가씨들이 바라는 신랑감에 대한 설문입니다. 1번 알랑 드론 같은 미남형, 황소 같은 성실형, 윈저공 같은 열애형, 바위 같은 무뚝뚝형 가운데 어떤 형을 선호하는지? 2번 여성 편력이 많았던 남자와 거의 없었던 남자 중 어느 쪽을 선호하는지? 3번 경제력은 어느 정도라야 되는지? 4번 직업과 학력은 어느 정도여야 하는지? 5번 연애와 중매 중 어느 쪽을 선호하는지입니다. 남성들은 순종형 아내, 친구 같은 아내를, 여성들은 황소 같은 성실형, 바위 같은 무뚝뚝한 남편을 원한다는 응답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상대의 학력에 대해 남성들은 대졸이 4명, 상관없다가 4명, 고등학교 졸업 정도가 2명으로 대답이 갈렸는데요. 반면에 여성들은 남편 될 사람의 학력만은 대졸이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남자의 학력은 그때도 무시할 수 없는 조건이었던 것 같은데요. 또 젊은 날 결혼 전에 누구나 꿈꾸는 달달한 연애를 해보고 싶다는 마음은 남녀가 공통이었습니다. 선데이 서울 설문에서 가장 큰 관심사는 남성들에게는 처녀성을 중요시하는가? 였을 것이고 여성들에게는 여성 편력이 많았던 남자와 거의 없었던 남자 중 어느 쪽을 선호하는가 였을 건데요. 처녀성에 대한 남성들의 응답은 의견이 갈렸습니다. 중요하지 않다가 3명, 무시한다가 2명, 중요하다가 5명이었습니다. 한 남성은 물어보나 마나 순결한 처녀여야지 기분 나빠서 허로 빠진 여자를 어떻게 데리고 사나라며 요즘 세상이라면 매를 맞을 원색적 의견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남성의 여성 편력에 대한 여성들의 생각도 갈렸습니다. 순결해야가 3명, 약간 경험 있느니 4명, 무관하나 비공개가 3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허로 빠진 여자란 표현을 버젓이 썼다는 게 놀랍기도 하고 더구나 순종형 아내를 식모형으로 또 여성을 장신구형으로 표현한 설문을 보면 아내의 존재를 모독하고 있다고 느껴지네요. 50년 시차를 건너뛰어 최근 한 결혼정보업체에서 조사한 미혼 남녀가 원하는 배우자상입니다. 25살에서 39살 사이에 미혼 남녀가 500명을 대상으로 한 건데요. 결혼에 대한 생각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여성이 원하는 남성의 중요 조건은 성격, 소득, 외모 순이었고 남성이 원하는 여성은 성격, 외모, 직업 순으로 답했습니다.
남녀 모두 성격 좋은 사람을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데 그 비율도 70% 내외로 엄청나게 높았습니다. 다음으로 여성은 남성의 경제력을, 남성은 여성의 외모를 본다고 했는데요. 성격보다 비중이 많이 낮지만 이게 본 마음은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결혼 상대의 희망 학력은 남녀 모두 대졸을 선호했고 상대의 직업은 남녀 모두 전문직, 공무원, 사무직 순이었습니다. 또 남녀 모두 탄탄한 연봉과 안정적 자산 보유를 선호했고 남자는 175에서 180cm, 여자는 160에서 165cm 키를 가장 선호한다고 하는데요. 말을 재밌게 잘하는 유머러스한 사람이 좋은 배우자감으로 꼽혔습니다. 개그맨 아내가 미녀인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결혼 풍속도도 많이 변했는데요. 선데이서울 설문에 응답한 50년 전 여성들은 22에서 27살 사이, 남성들은 27에서 31살이 결혼적령기라고 답했는데요. 요즘은 30대 후반이나 40대 신부도 흔한 만큼 신랑, 신부의 노령화를 실감케 합니다. 또 50년 전만 해도 주례 없는 결혼식은 생각하지도 못했다고 하는데요. 주례의 혼인서약과 성혼이 선언되고 주례사를 들어야 비로소 결혼이 완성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의 결혼은 엄숙한 의식이라기보다 신랑과 신부, 사회자, 친구들이 펼치는 축제로 변해가고 있는데요. 주례 없는 결혼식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 가까운 온천, 제주도가 대세였던 신혼여행은 이름도 낯선 태평양이나 인도양 섬나라로 바뀌었는데요. 말 그대로 격세지감을 느끼게 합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